좋습니다. 그 키워드 한 번 더 볼까요? 이번에는 어떤 키워드로 얘기를 할까 좀 눈에 띄는 게 양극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양극단. 네.
이 키워드를 제가 뽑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 민심의 중앙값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잖아요. 우리 뉴스엔진에 나와서도 얘기를 했고.
네.
그런데 이 중앙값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유가 있어요.
음, 음.
평균은 양극단의 값에 의해서 바뀌어요.
음.
어, 평균이 얼마가 있으면 어, 엄청나게 큰 숫자나 엄청나게 작은 숫자가 그 집단 안에 있으면 평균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네요.
중앙값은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양극단에 있는 그 극단적인 목소리, 극단적인 주장을 배제를 하고 좀 상식적이고 그 일반 국민의 민심에 부합하는 길을 찾자는 의미에서 제가 중앙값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요.
네.
문제는 지금 이 양극단의 정치가 아주 격화된 것을 정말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지금 더군다나 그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통과된 이후로는 더더욱 이게 격시, 극심해졌잖아요.
음. 음.
어, 그런 상황에서 정말 마음이 아프고, 그러면 이제 정치는 뭘 해야 될 거냐.
음.
그 양극단을 어떻게든 중화시키고 좀 중앙값으로 수렴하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지 같이 양극단으로 빠져나가서 장외에서 진영 정치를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런 점에서 사실은 저는 그분들 개인에 대해서는 뭐 호오나 감정이 없습니다만 윤상현 의원이라든가 뭐 김민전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께서 지금 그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집회에 참석을 했잖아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랬죠. 네.
그 집회에 가면은 계엄 합법 이런 손피켓을 들고 집회를 해요.
음.
아, 이거는 정말 우리 사회의 통합의 기초를 흔드는 거거든요.
음.
거기에 가서 국회의원이 발언을 하고 뭐 머리를 조아리고 사실은 이렇게 하면 국민을 대표할 수가 없는 거예요.
큰절을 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은 대놓고 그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집회에 나가고 당에서는 이것을 뭐라고 하지도 않고 제어하지도 않아요.
음.
그러면은 어떻게 대중정당, 국민정당이 되겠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우리가 당명이 국민의힘이잖아요.
네.
국민의힘. 뭐 극단의 힘이나 뭐 몇 퍼센트의 힘이 아니에요.
극우의 힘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국민의힘인데 정말 그래서 저는 이 양극단으로 흘러가는 이런 정치의 흐름을 정당이 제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민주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책임이 있죠. 그 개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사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 그렇죠. 음.
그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재명 대표를 아주 황제처럼 그 결사옹위하면서 그 이재명 일극체제의 홍위병 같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간다고 해서 우리까지 똑같아지면은 뭘로 비교 우위를 주장을 하고 우리 선택해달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그 당이 정말 건강한 이성과 상식을 회복하고 우리 사회 양극단이 다시 중앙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
음.
아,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한 시간, 두 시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이천팔 년에 광우병 시위가 있었어요.
네.
그때 봄에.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중앙일보의 사회 담당 부국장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계속 어, 날마다 그 시위 현장에 나가 있었죠.
음. 음.
그게 거의 한 두 달 정도 가까이 됐었고, 아시다시피 그때 당시에 이천팔 년도에 그 도심이 완전 마비 상태에 빠졌었지 않습니까?
아, 그랬죠. 네.
근데 그때 이제 있는 분들한테 제가 아니 그 광우병 시위 이거 그 광우병 걸리지 않습니다. 이거 과장된 겁니다.
음.
라고 얘기하면 정말 저를 그 저 두드려 맞을 뻔했어요. 어, 맞기, 맞을 뻔도 했고, 시, 예, 심지어는 제가 아, 저 워싱턴 특파원 했는데 미국 고기 많이 먹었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굉장히 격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어우 가까이 오지 마세요. 침 튀기면 나 광우병 걸려요.
어머.
뭐 이럴 정도로 온갖 그 거짓말들이 난무하던 그런 시기였어요.
아이고, 참.
제가 그때 당시에 지, 이른바 진보라는 분들, 좌파라는 분들에 대해서 내가 이 사람들 절대 용나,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그 광우병 시위였어요.
음.
그것을 온 국민을 우민화시키면서 거짓말을 해서 사람들을 거의 현혹시켜서 길거리를 끄집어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그 다음에도 또 조국 시위 같은 게 있었어요.
음.
조국 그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서초동에 가서 조국은 무죄다, 정경심 사랑해요, 이런 이런 현수 이거 들면서 프래카드 들면서 수십만 명이 모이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음.
수만 명이 모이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어요. 야, 이게 말이 돼?
음.
그리고 제가 그때 광우병 시위하는 분들한테 제가 장담하건대 십 년 뒤에 반드시 후회하실 겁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웃기지 마 막 이렇게 욕설 퍼붓고 그러셨어요. 근데 지금 이십, 거의 이천팔 년부터 십오 년, 십칠 년 지났지만 대한민국에서 광우병 걸린 사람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한 명도 없어요, 진짜.
한 명도 없습니다.
네, 한 명도 없습니다.
요즘 제가 이 길거리에 나가서 탄핵 그 저 비상계엄 뭐 잘 됐다고 하고 그다음에 탄핵하면 안 된다고 시위하는 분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음. 음.
저분들은 나쁜 의도가 아니에요. 그 저분들은 애국심에서 그런 거예요.
음.
야, 우리가 만약에 그대로 놔두면 이재명이라는 저 피의자가, 범죄 피의자가 대통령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혹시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대통령은 진실된 마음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간 거예요.
음, 음.
근데 사실은 거짓말이거든요.
네.
대통령이 하신 말씀이 거짓말이라고요.
음.
거짓말이라는 것들이 계속 밝혀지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이분이 말씀하셨어요.
너무 뻔뻔해요. 네.
대통령께서 내가 계엄을 한 것은 야당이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야당 때문에 내가 계엄을 했다. 아, 근데 제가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야당 때문에 계엄을 했는데 국민의힘 대표인 한동훈은 왜 체포조에 집어넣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아, 야당입니까?
네.
국민의힘 한동훈은 야당입니까?
음.
왜 체포하려고 그랬어요? 두 번째, 선거 때문에 어?
음.
선거 결과를 누가 믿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저도 선거 뛰었어요. 사월 십일 날.
네.
그런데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계엄을 하겠다는 얘기를 작년 십이월 달에도 했고 올 삼월 달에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아니 그럼 선거는 사월 달에 치러졌는데 치러지지도 않은 선거가 부정선거일 거라고 예상을 해서 십이월과 삼월 달에 계엄을 얘기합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면서 본인이 계엄을 한 것들이 정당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거기에 많은 우리 당의 지지자들은 맞아, 대통령이 저렇게 얘기까지 하는 거 보니까 진짠가 봐 라고 생각해서 지금 길거리에 나가 계신 거 아니에요.
음. 음.
이 엄동소란에 그분들이 나이도 많으신 분들이 나가셔서 그렇게 병도 걸릴 수도 있고 이런데, 그런 분들을 그렇게 길거리로 내모는 그 이른바 친윤 그룹이라는 사람들, 제가 보기에 이 친윤 그룹에 있는 정치인들 다 알아요.
음. 네.
그게 거짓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음, 음.
근데도 거기에 대해서 아닙니다라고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제가 보기엔 정말 역사적으로 평가받아야 됩니다. 이, 이 뭐 너무 심한 표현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정치인으로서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정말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이제 앞으로 개딸 어떻게 욕하겠어요. 그렇죠? 사실 다를 게 없잖아요. 개딸이나 뭐 지금 극우 세력이라고 하고 있는 자통당에 지금 광장에 나가서 같이 태극기를 흔들고 계시고 절하고 있는 지금 국민의힘의 의원님들 사실 다를 거 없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다음 키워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네. 윤시앵 레짐. 요거는 우리 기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우리 네 기자님께서 뽑아주셨던 키워드입니다.
음, 네네. 음. 뭐, 뭐, 바로 또 앞에 그 당사자들이 계셔서 그렇습니다만은 한동훈 대표 체제가 그야말로 순식간에 붕괴가 됐죠.
네.
그 순식간에 붕괴된 것은 결국은 보면은 이른바 친윤들이란 분이 아까 말한 대로 뭐 탄핵 반대 정서라든가 뭐 이런 것을 그냥 일부 지-, 강성 지지층의 그런 정서를 얻고 어 그냥 갑자기 이제 한동훈 악마화를 하면서 뭐 순식간에 이제 붕괴가 돼버렸어요.
음. 네.
그러면 그래서 결국 그것을 갖고 이제 그러면 그 한동훈 체제를 대신해서 지금 결국 이제 권영세 비대위가 들어선 것인데, 자 이제 어제 오늘로 이제 인선이 지금 됐습니다.
음.
인선이 됐고 그다음에 또 어제 권영세 대표 비대위원장이 취임하면서 취임사에서 이제 비상계엄 그리고 대통령 탄핵에 대한 입장을 이제 처음으로 당 차원에서 밝혔어요.
음.
그걸 읽어보면 비상계엄과 대통령 탄핵으로 불안과 걱정을 끼쳐드린 점, 국정을 책임지는 집권여당의 비대위원장으로서 국민 여러분한테 깊이 사과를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말이 좀 너무 두루뭉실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계엄하고 탄핵으로 불안과 걱정을 끼쳐드렸다. 그럼 이걸 애초에 이 계엄과 탄핵을 초래한 잘못, 이건 뭐냐 이것은.
네.
그럼 계엄을 초래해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불안과 걱정을 당연히 국민이 끼친 건 먼저 얻은 하게 된 건 맞는데, 그럼 불안과 걱정을 끼쳐드린 그 원인에 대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본인이 이실직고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죠.
음. 음. 조치가 있어야죠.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통령이 어떤 잘못된 판단으로 뭐 이런 불법적인 계엄을 해서 이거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또 국민은 불안과 걱정을 끼쳐서 이런 걸 총체적으로 사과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없고 그냥 결과, 비상계엄의 결과 불안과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다.
음.
이런 거거든요. 이거는 마치 어떻게 보면 침략을 한 어떤 범, 저 독재자가 나중에 전쟁이 나가지고 어쨌든 국민 여러분이 어, 그동안 불안하고 피해가 많아서 죄송하다.
네. 음.
그럼 이건 본인이 침략을 해서 전쟁이 난 건데 그냥 두루뭉실하게 아 결과적으로 전쟁이 나가지고 우리 국민이 피해를 입었어. 이렇게 이제 하는 거거든요. 이게 두, 이걸 가리켜서 원인을 가린 채 결과만 가지고 보통 이제 하는 이런 겁니다.
음. 음.
이런 게 이제 보통 보면은 좌파 언론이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꼭 이래요.
네. 음.
러시아의 침략은 은근히 숨겨. 그리고 전쟁으로 하, 저 양쪽의 젊은이, 특히 우리 북한 젊은이가 또 죽는 게 갑자기 너무너무 개-, 고통스럽고 아프대요.
음.
그래갖고 북한 젊은이가 곧 또 숨지는 건 아프지만은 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독재자 푸틴하고 독재자 김정은이가 어 침략을 해가지고 선량한 나라를 침략해서 그리고 그 침략했는데 힘 딸리니까 지금 김정은이한테 또 해가지고 김정은이는 그걸로 저 루블화 좀 벌어보려고 자기 지금 젊은이들 총을 바지해서 이런 총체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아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이 계속돼서 너무 아픕니다.
음.
이제 전쟁을 그쳐야 됩니다. 이거하고 좀 다를 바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하여간 이런 식으로 원인을 몰각하고 딱 어떤 결과만 가지고서는 두루뭉실하게 하는 사고는 그 진정성을 느끼기 어렵다, 어렵다.
네. 음. 아니, 국민은 기만을 당한다라는 생각을 하죠.
예, 예, 이런 이런 점에서 그 하여간 저 뭐냐 좀 다 이 권영세 비대위가 다시 한번 좀 분명하게 좀 사고를 할 필요가 있다.
네. 음.
이, 두 번째는 이제 비대위 인선이죠.
네.
이것을 보면 지금 이제 삼선의 이미자, 재선 최형두, 그리고 이제 사무총장의 삼선 이양수, 전략기획부총장의 재선 조정훈.
음.
자, 이 사람들인데 이거 뭐 이름만 들어도 또 그다음 비대위원장 비서실장의 초선 강명구. 자, 이분 뭐 아시다시피 저 한, 한동훈 대표한테 그냥 거의 삿대질급으로 그때 의원총회에서 아주 두드러졌는데 하여간 이분 대, 다 대부분 보면은 지금 탄핵 반대파, 그리고 친윤 강성 이런 사람들이 핵심 요직을 차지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김재섭 의원이 좀 들어간 거는 좀 평가할 만해요. 김재섭 의원 뭐 이분은 I love 윤석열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분은 I love 도봉을 하는 분이죠.
음. 음.
도봉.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분이 어쨌든 들어간 건 좋은데 이분이 들어간 거 이외에 별로 이렇게 의미 있는 지금 인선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점을 총체적으로 본다면 결국은 구시대의 회귀이다.
음.
친윤 체제의 그냥 재판이다.
음.
그런데 프랑스 말로 ancien régime이니까 윤시행 regime 아니냐.
음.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의견 주시는데, 그러니까 이름도 보기 답답하다, 뭐 이런 얘기 주셨고, 비대위원들 참 볼만하죠, 뭐 이런 글도 주셨고, 구색 맞추기다, 뭐 이런 얘기들 주셨고, 어쨌든 비대위원이 구성이 되었고, 또 비대위원장이 선출, 그 지금, 어, 세워졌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기대 일도 안 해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안타깝습니다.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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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일단 국민의힘이 어쨌든 대통령에 대한 입장, 어쨌든 뭐 탄핵이든 계엄이든 정확한 국민의힘의 입장이 좀 아까 얘기하셨던 민심의 중앙값에 가까워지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그렇게 뭐 마음을 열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계속해서 듭니다. 네, 그 다음 키워드를 이제 남은 게, 어, 김여사, 총선 참패, 뭐 트럼프 이렇게 남았는데 총선 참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총선 참패 이제 다,
총선 참패는 뭐 제가 뛰어봤으니까 잘 아는데요.
네, 당사자가 계시네요. 네.
그 총선 참패는 정확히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총선은 망한 겁니다.
음.
그럼 뭐 이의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드, 드, 들어서고 나서 저희가 십칠 퍼센트 포인트까지 민주당을 앞섰었어요.
네.
근데 한, 한동안 서울에서도 야 완전히 서울도 싹 쓸어버릴 것 같다.
음.
그리고 경기도에서도 우리가 선전하고 있다. 이래서 에, 잘하면 우리가 백오십 석 넘고 심지어는 백칠십 석까지 뭐 이런 얘기까지 처음에 좀 있었다고요.
아, 분위기 좋았죠. 네.
근데 그게 그 비대위원이었던 김경률 씨가 그 뭐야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뭐 마리 앙뚜아네트를 언급을 하면서 그 마리 앙뚜아네트도 잘못돼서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어쨌든 그 단어가 나온 것 자체가 완전히 역린을 건드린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김건희 여사도 펄펄 뛰고 그 대통령 쪽에서도 당장 걔 잘라 그랬는데 이제 아 그걸 어떻게 자릅니까? 이렇게 하니까 그럼 네가 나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음.
한 달도 되기 전에 한동훈 대표한테 나가라고 얘기를 했고 한동훈 대표도 난 못 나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완전히 갈등이 시작된 거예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이게 그 봉합이 된 것처럼 돼 있었지만 그 이후에 대통령이 계속 뭐 지방을 순회하면서 뭐 민심 순회한다고 그러는데 거기서 벌어진 게 카이스트 가서 입틀막.
음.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경호실장이 김용현 씨 아닙니까?
네.
학생이 얘기하는데 막 입을 막고 그러면서 다 끌고 나갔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난 윤 대통령도 정말 저 정치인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 고함 친다고 그래서 무슨 어디 그게 몸이 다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오히려 아니 놔두세요. 얘기하도록 놔두십시오.
음.
라고 얘기하고 그 막 소리 지르면 예 알겠어요 학생 제가 잘 알겠는데 어, 그 얘기도 제가 그 충분히 받아들여서 정책 결정을 할게요.
음. 음.
라고 얘기를 했으면 대통령 지지도는 아마 하늘로 치솟았을 거예요.
그렇죠. 뭔가 노련해 보이죠.
예, 그리고
네.
그게 버락 오바마가 했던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These guys don't need to go.
음.
그 저기 아시아계 이민 그 정책에 대해서 항의하는 학생들이 고성을 지르니까 바로 했던 그 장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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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렇게 되면 야 정말 대통령답다 이렇게 얘기할 것이고 학생에 대해서는 야 너 너무 대통령한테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그냥 충성한답시고 팔다리 다 끌고 입을 틀이막고 끌어가는 그런 입틀막 장면을 음.
음.
보여주니까 이게 지지도가 폭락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랬죠. 네.
거기다가 무슨 저 그 누구야 이종섭 국방장 전 국방장관을 갑자기 호주 대사로 이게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음.
선거 때 남들이 정신없으니까 슬쩍 내보내자.
음.
이래서 내보냈을 거예요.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보내고 거기다 무슨 회칼 뭐 발언 수석이 한 뭐 그런 발언도 있었죠.
음. 네.
거기다 김건희 여사의 어떤 그 백 문제가 이월 달부터 논란이 됐었죠.
음.
거기다 결정적으로 또 그 의정 갈등 같은 것들이 겹쳐지면서 그런 여러 가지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만들어낸 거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종합 선물 세트였다라는 얘기 하더라고요.
종합 선물 세트를 저희가 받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선거에서 망해버린 겁니다.
음. 네.
폭망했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지금 이제 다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 여의도 연구원에서 조사했던 그런 그 조사 결과는 백 석 정도였어요.
음. 네.
그리고 그, 그 용산에서도 내부적으로 자체적으로 조사해서 대통령한테 백몇 석밖에 안 됩니다라고 보고서가 올라갔어요.
아, 총선 결과 전에요?
그랬더니 대통령이 뭐 총선 훨씬 전에 결과 전에 그 대통령이 펄펄 뛰면서 어떤 뭐 X가 이런 걸 올리냐 그러면서 노발 대발 격노를 하셔서 그 다음부터는 아무도 올리지를 못했어요.
음. 결과 전에. 음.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그냥 아첨하는 놈들이 뭐 아니 그래도 우리는 백오십 석 정도 합니다라는 그런 보고만 계속 올라갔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응이 제대로 될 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선거가 폭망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뭐 무슨 선거 부정이니 뭐니 얘기하는 분들 진짜 제가 당사자인데 아니 떨어지고 싶은 놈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아이, 그렇죠.
지가 선거 부정으로 떨어졌으면 가만히 있겠냐고요.
음. 음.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가 내부에서 했던 조사하고 선거 결과가 별로 다르지가 않아요.
음.
거의 비슷해요. 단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그것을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그다음에 그렇지 않다고만 주장해 왔던 것이지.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선 패배, 총선 패배는 전적으로 대통령실의 문제였고 그다음에 그렇게 패배하고 나니까 그 책임을 딴 사람들에게 돌리기 위해서 그거는 한동훈이가 문제였다 해서 백서 만들겠다고 백서 파동이 났던 거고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는 계엄을 하면서 대, 그 국민들 앞에서 뭐 선거를 누가 믿겠습니까?
음, 음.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져야 될 책임을 완전히 남한테 전가하고 있는 굉장히 비겁한 행동이에요.
음. 음.
제가 관련해서 그 직접 대통령하고 대화를 했던 수도권 모 의원의 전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수도권 모 의원이 그 총선 전에 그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어요.
음.
그 대통령한테 그랬어요. 지금 좀 전에 말한 대로 아 대통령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황상무 이종선 문제, 대파 문제, 의료 문제 아 큰일 났어요. 지금 저희 수도권에서 계속 표 떨어져요. 대, 대, 대통령 이러면요 저희 참패하고요. 대통령님 탄핵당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 대통령이 완전히 화가 나가지고 너 뭐야? 너 어떻게 그런 소리를 나한테 할 수 있어? 아니요 대통령 지금 우리 엄청 위기예요. 대통령 대책을 세워주세요. 탄핵당하실 수 있어. 너 밑, 팍 이렇게 끊었습니다.
음.
그랬는데 그, 의, 그 의원은 다행히 이제 당선이 돼가지고 이후에 이제 총선 끝나고 다시 대통령하고 통화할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음.
대통령이 화가 나서 끊었지만 이후에 다시 통화를 하였는데 그, 대, 그 의원이 그랬대요. 대통령님 거보세요. 제 말이 맞았죠. 우리 참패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님이 그랬대요. 야 그게 왜 내 책임이냐? 그게 당 책임이지.
음.
결국은 한동훈 체제 책임이라는 얘기죠. 당 책임이지. 야 지금 그게 이조 심판 그런 거 내걸어가지고 그래갖고 되냐?
그 내 말이 내가 한 그 저 국정 홍보, 어? 그 나의 그 그다음 민생 토론회 이런 건 하나도 안 하고 그 뭐 말도 안 되는 그 무슨 이조 심판 그런 거 내미니까 지는 거지.
음.
그리고 너 자꾸 그 이상한 너 조중동 보지 마. 다 거, 아, 조선중앙 중앙 동아일보 보지 마.
조중동은 보지 마? 어, 그래요?
왜냐면 조선중앙 동아일보가 다 대통령이 이러면 안 된다고 계속 비판했잖아요. 그러니까 너 조중동 보지 마.
보수.
네가 조중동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조중동 보지 마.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 거기 보도.